<laughs> 희한한 원장이라겠다. 저 원장님은 혼자서 사니까 머리도 혼자 잘라. 됐다. 안녕하세요. 동이 양치질 해야지.
고양이 양치질 시키시는 건가요?
네. 그래야 나중에 나이 먹어도 치과 안 가요. 치과 가면 이제 임플란트도 해야 되나? 그래도?
고양이도 충치 같은 게 생기나요?
그렇지. 이가 약한가 봐. 됐다. 이제 세수, 눈곱 씻고, 눈도 닦고, 그다음에 수건으로 발도 <clears throat> 됐다. 들어가. 끝.
고양이가 엄청 얌전하네요.
그래서 순둥이에요.
이름이 순둥이.
응, 그래서 둥이 둥이 불러요. 양치할 때도 가만히 있고. <laughs> 내가 강제로 시키는 거지.
보통 이렇게 매장을 오픈하면 오전에 하시는 업무가 어떻게 되세요?
응. 오전에요. 저녁에 청소 전날에 못하고 간 거. 아유, 녹차가 있었구나. 그거 못하고 간 거 아침에 이제 나머지를 대신해서 하죠. 이거 가습기 갈아놓고 바닥 한번 더 쓸고.
가습기에서 녹차는 저거 왜 나오는 거예요?
아, 녹차 향.
아,
아, 요번에 메밀을 넣을까? 아니, 녹차 넣어. 보리차 냄새가 나는 것도 좋아. 보리차를 짠.
가습기에 녹차를 넣어도 되는 건지 저 처음 알았어요.
<laughs> 해보는 거지 뭐. 이번엔 보리차를 넣었어.
아,
<laughs> 그렇지. 이게 나와줘. 이게 건조 얼마나 건조하겠어, 미용실이. 미용실은 잡일이 많아요.
이렇게 쓸고 닦고.
쓸고 닦고 하는 게 많아요. 처음에 배울 때도 쓸고 닦는 건 먼저 배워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미용사가 돼도 이게 몸에 배있지.
여기는 뭐예요?
창고예요. 식사하거나 창고 가방 놔두고.
아,
도시락을 싸오잖아요. 도시락을. 음식을 좀 해요. 제가 할 줄 알아서. 고등어 하나 구고 취나물. 그 다음에 샌드위치. 샌드위치는 이제 감자찜을 해가지고 한 거지.
매일 이렇게 아침에 식사하실 것까지 다 싸우시는 건가요?
네, 두 끼는 싸워요, 제가. 원래 옛날에 요리를 좀 해봐가지고 군대 있을 때.
음,
김치 담그고, 예. 알타리 담그고, 동치미 담그고. 왜 이렇게 일찍 왔어?
차 밀리니까.
어?
차 밀리니까. 차 밀리니까.
아.
가위질이 되게 현란하신.
<laughs> 깍새 집안이잖아요. 삼대째 하는 집안. <laughs>
여기가 전통이 오래됐다고 들었는데
오래된 데는 아니에요. 여기 이제 5년 들어가고, 오래된 데는 저기 수원에서 오래 했죠.
얼마나 하신 거예요? 수원에서?
수원에서 한 18년?
18년?
17년 정도? 할아버지, 아버지는 다, 할아버지, 엄마는 서울 분이구나. 서울에서 미용실에, 미용사 하고, 아버지는 경기도에서 하시고, 할아버지는 이북에서 내려와가지고 좀 하시고, 할아버지는 주로 경기도에서 했을 것 같아요.
그러면 지금 3대째 이어오시는 건가요?
네, 제가 3대 맞을 거예요. 저는 어렸을 때 할아버지가 하는 거 잠깐 본 것 같아. 근데 아버지는 계속 오래 한 거 봤고, 어머니도 오래 한 거 봤고, 근데 할아버지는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했으니까. <laughs>
대대로 집안 역사가 깊으신데 미용이 적성에 맞으신가요?
네. 네, 거의 잘 맞는 것 같아요. 서비스업도 잘 맞는 것 같고, 손님을 좀 기억 잘하고, 암기는 잘 못하는데 손님 암기는 잘하는 것 같아요.
아, 그게 장사 최고 아닌가요?
네. 그러니까요, 신기하더라고요. 얘는 수학 산수는 못했는데 이게 암기 과목은 잘하는 것 같아요. 미용 쪽으로. 좀 그런 게 최적화돼 있지 않았나. <laughs>
이렇게 미용을 하면서 보람을 느끼시는 순간이 있을까요?
외국에서 오시는 분들, 미국이나 캐나다나 호주에서 그냥 이렇게 한국에 왔을 때 또 들려주고, 6개월에 한 번, 5개월에 한 번씩 왔을 때 또 들려주면 고맙더라고요.
아,
물론 멀리서 오시는 분들 단골 손님도 있지만 외국에서 또 한국 올 때마다, 예, 연결돼서 오시는 분들 고맙더라고요. 그런 게 보람을 느껴요. 여기 손님도 영통에서 오죠? 영통인가? 아무튼 좀 멀리서 와요, 이분들.
이렇게 멀리서 찾아오시기가 쉽지 않으실 것 같은데
아, 머리를 해서 마음에 들면 멀리서도 가고 대부분 그렇게 해요.
<laughs>
거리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.
그래서
이건 뭐 하시는 거예요?
이거는 이제 뿌리 모근 쪽에 힘을 주기 위해서 impact disconnection cut를 해가지고 이 속에다 치면 이분이 이제 시술했을 때 좀 살아요. 주저앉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테크닉이죠.
이 미용 쪽도 예술가의 영역이 맞나요?
환경이 그렇게 결여가 돼 있어요. 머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사람 마음에 들어야 되니까. 이거는 매직약이에요. 매직약. 머리를 필 때, 전처리로 쓰는 약이죠.
생각보다 준비할 게 많네요.
네, 미용은 잔일이 많아요. 고무줄, 파지, 약, 이렇게 고무장갑. 미용이 좀 위험하죠. 이 칼, 응? 가위, 또 이런 뜨거운 거 이게 많죠. 그러니까 손이 좀 많이 다쳐요. 그러니까 잘 조심해서 잘해야 돼. <laughs> 네, 위험하면서 세심한 직업.
아, 그렇죠. 혹시 장갑까지. 그래서
곱슬이 심한 부분 먼저 1차 도포를 합니다. 이거 세심하게 잘 발라놔야 머리를 쫙쫙 잘 필 수 있어요.
항상 미용실에서 받는 입장이었다가 이렇게 뭔가 보니까 좀 새롭네요.
아무래도 이제 시술 하나하나가 생소하죠. 낯설지 않고 낯설은 것 같고. 네, 안녕하세요. 몇 시에 예약하셨죠? 5시 반? 예, 감사해요. 네.
이리 와. 이리 와.
땡이 저기 오고 싶어가지고.
응, 이리 와. 요. 어머, 웬일이야?
좋아.
내가 줬나 봐.
자.
<laughs> 웃겨. 야. 어. 야야야.
지금은 어떤 거로 들어오신 거예요?
이제 손을 씻어야지 또 다음 시술하러 이제 가야죠.
아, 두 번째 손님?
그러다 이제 배고프면 이렇게 한술 떠먹고 나가요.
아,
예, 먹고 살아야 되니까 나도.
따로 식사 시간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네요?
예, 그냥 이렇게 되는 대로 도시락 싸오면은 밥에서 그냥 밥이 차가운가? 이렇게 말아가지고, 응. 깍두기 내가 담근 거예요, 이게. 잘 담갔죠? 이렇게 한술 먹고, 이건 어제 끓인 거 아욱국 맞나? 아욱국.
원래 요리하고 하시는 것도 좋아하시나요?
예. 유튜브 보고 해보니까 할만하더라고요. 이거 어제 취나물 무쳐온 거. 한번 드셔볼래요? 취나물 무친 거예요. 간은
음,
간장하고 액젓, 그 다음에 들기름,
음. 국이랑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고기?
국이랑.
요리 좀 하죠? <laughs>
요리 잘하시는데요? 항상 집에서도 이렇게 만들어 드시고 하시나요?
거의 95%.
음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오픈 때부터 손님이 예약이 꽉 차 있네요?
토요일 날은 그래.
음.
오늘 6시 있고요. 6시 반 있고, 7시 있고요. 이건 찍지 마. <laughs> 별걸 다 찍어. <laughs> 내가 다 한 거예요. 고양이 집도 내가 만들었잖아.
와, 이 캣타워도 직접 만드신 거예요?
예. 뚫어가지고. 그러니까 미용을 3대째 따 해서 머리에만 관심 있는 게 아니라 뭐 만지는 거 다 좋아하는 것 같아, 내가. 헤이, 우리 둥이 많이 컸지. 다리도 다쳤잖아.
이건 어떻게 하다가 다치신 거예요?
일을 오래 하다 보니까 다리에 염증이 온 거지. 미용사들은 다리가 아파요. 오래 서 있으니까. 왼쪽으로, 무게중심이 왼쪽에 가 있어서 그랬던 것 같아. 왼쪽에 염증이 있어서 숯불째로 많이 갔었죠.
이런 데 가서 불 쬐은 거예요. 이런 데서 등 쬐고. 이런 데서 쬐면 내 몸의 염증이 밖으로 나와요. 뜨거워서 나는 게 아니라 이런 사람들 다 쬐고 있잖아.
아, 이게 약간 민간요법 같은 건가요?
등 대고. 그렇죠. 민간요법. 이런 거지. <laughs> 불 쬐는 거지.
이건 뭐예요?
이제 매직기로
편한 거야.
꼬부러진 걸 이제 피는 거야. 연화 끝난 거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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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니, 공인은 안 받아. 공인은 해외 전화는 더욱더 받으면 안 돼. 보이스피싱 너무 많아요.
혹시 미용실에 보이스피싱은 좀 다르게 오는 편인가요?
어? 아, 오긴 오는 것 같아. <laughs> 미용실을 내놓으세요.
아, 진짜 그렇게 와요?
<laughs> 혹시 미용실 내놓으실 마음은 없으세요?
어,
그래서 이제 말을 끌어가. 네, 내놓은 지 20년 됐어요. 그리고 끊어. <laughs> 네, 손이 너무 많아서 못 내놓겠네요. 끊어. <laughs> 혹시 대출 받으셨으면은 이걸 좀 받으셔야 되는데, 그러면서 대출은 제가 받고 싶어도 못 받아요. <laughs> 일단 어떻게 방법, 기분 나쁘게 하면 안 돼, 걔네들한테도.
아,
그냥 자 좋게 해서 끊어줘야 돼.
음,
안 그러면 여기다 짜장면 100그릇 시킨단 말이야.
어,
아, 진짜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?
아니, 딱 들어보니까 그런 게 있대요. 그러니까 잘하고 끊어야 돼. 역할심정하면은 탕수육 10개, 짬뽕 50개 막 이런 식으로 시켜놔. 그러면 씨, 돈을 누가 내는?
오, 머리에서 김이 나요.
이제 증발되면서,
이러다가 불 붙고 그러진 않죠?
예, 연기가 날 뿐이고.
<laughs>
깍두기 좀 싸줄까? 깍두기가 섞박지 좀 했어. 조금 싸줄게. 가져가서 먹어.
네.
그럼 손님들 먹으라고 싸줘요.
김치 잘 담그시네.
이전에 드셔보셨나요?
저 아니요. 저번, 아니, 주신다고 하셨는데, 예.
<laughs> 아, 계속 못 줬어. <laughs> 이제 주는 거야. 몸이 두 개라면 식당도 하고 싶지, 백반집, 고등어구이, 뭐 이런 거. 해상 음식을 좀 야채와 버무려서. 국물은 이 아욱국, 그 다음에 고등어 구이 한 손, 반손 나가고. 금액은 어떻게 받을지 잘 모르겠고. <laughs> 일단 음식 하는데, 그 다음에 돼지 불고기는 연탄에다가 백반집. 여기는 장준 백반집이야.
어, <laughs> 이름도
<laughs> 장면까지.
그러면 이제 우리 양
손님들하고 이렇게 얘기 나누기 좋아. <laughs> 음식 얘기 나누고. 이분이 화가예요, 화가.
뭐 이런 거지. 나는 지금 뒷대학교가 인기가 많이 있으니까
내년에 개인전 잡았어요.
예?
내년에 개인전 하려고 전시회.
언제?
12월에.
저 지금 저 미나리방 있던 그 거기 있잖아.
어? 안녕하세요.
전주.
네네네네.
너무 추운데 추운데 무슨 얼어.
5시? 네. 네. 아, 네, 네, 5시 봬요. 네. 난 죽었다, 오늘.
거기도 군산 저기 장항이
오늘 이제 게임 끝났다. 아, 지금 바로 안 돼요. 예약이 많이 차서 예약해 주셔야 돼요. 감사합니다.
전주.
장사가 엄청 잘 되시는 것 같아요.
주말만. <laughs> 주말만. 형님, 나 장사 그렇게 썩 잘 되지 않죠? 솔직히 얘기해.
광교에서는 네가 제일 잘 돼.
아니야, 월드마트에서는 이거 광고야.
넘버 1, 2에 속해. 아니 실제로 그렇잖아. 나는 실제로 얘기해. 여기 보면 미용실이 상당히 많은데 저 앞쪽에 두 집, 세 집, 여 밑에 또 새로 생긴 한 집은 모르겠고 저쪽 지하에 생긴 한 집 다 손님이 없어요.
12개.
근데 우리 장 원장만 뭐 별 재주도 없는 것 같은데 <laughs> 꾸준하게 항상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이 친구도 이제 뭐 시간이 남아가지고 저 손님이 없을 때 그럴 때도 있겠지만 항상 내가 그 얘기를 해요. 오시는 손님들이 정말 고마운 거다. 명심해라. 이게 왜냐면 다른 데들 보면은 시간 보내는 것도 내가 볼 때 힘들 정도로들 앉아 계셔. 그런 분들 보면 참 안타깝지. 집세, 보증금, 뭐 또 당신 그 생활할 그것도 버셔야 되는데, 그러니까 우리 장 원장이 손님이 꽤 많아요. 꾸준하게 항상 같으니까.
추루 같은 건 없긴.
여기 미용실은 다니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여기 1년 넘었죠.
아,
1년 넘었으니까 저는 또 이 장 원장이 아주 흑심이 있어가지고 머리를 빨리 자라게 머리를 커트를 해요, 항상.
아,
그래서 <laughs> 저는 23일 만에 한 번 정도 평균 이렇게 머리를 자르니까 이거 1년 넘게 얼마를 갖다 바친 겁니까,
딴 데를 못 가게.
아,
내가 이거.
딴 데 한눈을 못 팔게 맨날 저기 뭐 먹을 거 갖다 주고, 정신을 못 차리게 하잖아, 내가.
되게 괜찮은 전략 아닌가요?
<laughs> 어, 그렇지.
여기 미용실을 어떻게 알고 오시게 되셨어요?
아니, 제가 이제 저 위에 힐스테이트를 살다가 이제 여기로 내 머리가 이제 이 양쪽이 뚜껑머리예요. 그래서 이제 그 짧게 좀 치면 이게 들뜨죠, 이런 데가. 그리고 이제 지금은 나이가 들어서 그런데 숱도 많고. 그래서 이제 옛날 젊을 때는 양 옆만 파마를 했어요. 들뜨지 않게. 그래서 이제 여기 와서 이제 어느 미장원을 갈 것이냐 내가 물색을 하다가 남자놈이 하나 괜찮은 놈이 있길래 왔죠. 커트가 됩니까?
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오게 된 게 이제 사람이 이제 길도 다니던 길로만 다 다니잖아요. 미장원 한번 거기 가면 거기가 단골이 되는 거죠.
미용,
31일 날 열으실 거예요?
근데 그 사장님
무슨 요일이에요?
토요일이에요.
어, 그럼.
있잖아요. 그래서 하는 거죠.
맞아요.
혹시 여기에 미용실이 몇 개 더 있잖아요.
네. 저는 잘 몰라요.
아, 아까 제가 봤는데 몇 개 더 있던데 그 혹시 여기를 꼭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?
네. 잘하신대요.
아, 소문이 이미 나셨군요.
네. 네, 잘하신다 그래가지고.
이 머리도 진화됐어. 뿌리 따로 피고 끝에 따로 피고 하잖아요.
그, 맞아요.
처음에는 그렇게 안 했는데 지금은 그렇게 해요.
할 때마다 달라져.
예, 예. 이게 이제 뭔가 조금씩
할 때마다 <laughs> 스타일 그게.
아, 계속 연구하시는 건가요?
네, 연구.
그렇죠. 나도 이제 방법을 똑같이 하면 안 돼.
아, 이거 미용이 한 번 배운 기술로 계속 하는 게 아니네요?
아니죠.
계속 응용이 되고.
공부를 계속해야 돼요.
예,
아, 아직 스타일이 완성된 건 아닌 것 같지만, 예, 현재까지는 어떠신가요?
네, 안 됐어요, 아직. 아, 뭐 맨날 이렇게 해서. <laughs> 알고 있으니까 저는. 어,
음,
이거 아까 하신 그거죠? 초반에?
이제 중화제 할 거여서.
아.
중화제. 좀 복잡하고 디테일하고 그다음에 정성이 들어가야 되고 그다음에 금액은 카운터에서 그때 결정을 합니다. 왜냐? 금액을 결정을 하고 하면 그 가격에 맞는 머리를 하는 것 같아서 저는 금액을 상관없이 머리에 먼저 집중을 해요. 근데 내가 11만 원 받았나요? 10만 원 받았나요?
예, 맞아.
11만 원, 좀 줘.
그냥 저는 줘요.
그럼 내가 거기서 내가 좀 많이 받았다 그럼 다시 주고?
<laughs> 그냥 알아서.
뭐 이런 식이야, 다. 그러니까 원장님은 일단 머리에만. 아유, 돈은 따라가면 한계가 있어. 뭐 기장이 어떻고 영양이 어떻고 뭐 이파만 얼마며 그래서 아우 난 그런데 기운을 빼주고 싶지 않아.
맞아요.
오로지 머리에만. 응, 오로지 머리에만 시간과 내 에너지를 불살리고 싶은 거지.